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겸손히 섬겨주시는 주님을 기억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부족한 저희가 주님의 뒤를 따라 섬기는 삶이 일상이 되게 하옵소서. 가정을 섬기게 하옵소서. 주신 복된 가정이 저희의 섬김을 통해 사랑 넘치고 성숙하게 하옵소서. 일터를 섬기게 하옵소서. 허락하신 일터가 저희의 선한 역할을 통해 풍성하고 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이웃을 섬기게 하옵소서. 만나게 하신 관계가 조건 없는 섬김으로 인해 따뜻하고 배려가 있게 하옵소서. 세상을 섬기게 하옵소서. 살게 하신 이 땅이 저희의 충실한 헌신으로 더욱 발전하게 하옵소서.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오늘 저희에게 부어 주옵소서. 일시적인 것에 집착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뜻에 집중하게 하옵소서. 수단적인 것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목적에 분명한 열정을 갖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은혜 손길 기다립니다. 놀라우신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있게 하시고 생명이 거룩하게 이어지게 하옵소서. 약물과 진찰받고 치료받고 재활훈련하고 수술 후에 가료하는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의 섬세한 손길 때문에 날마다 놀라운 결과가 생기게 하시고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환우의 삶의 주인 되심을 온전히 드러나 주옵소서. 우리 환우들의 영적인 강건함도 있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모든 것을 잘 이겨내실 수 있게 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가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이 일들을 감당하고 있사오니 믿음 주시고 소망 주시고 모든 삶의 터전도 안정시켜 주셔서 흔들림이 없이 모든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자녀들을 오늘도 성령께서 붙잡아 주셔서 주님 안에서 건승하게 하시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세상 속에서 아름답게 쓰임받는 복 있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게 하옵소서. 믿음을 갖게 하소서. 신앙 안에 굳건히 세워지게 하여 주셔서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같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담대하게 주님 바라보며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앞을 향해 나아가도록 인도하옵소서.
어린 자녀들 예수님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가게 하시고 사랑 넘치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공부하는 자녀들 지혜롭게 잘 공부하여서 이 시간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시간, 준비되는 시간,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시험 준비할 때에 또 자신의 미래를 준비할 때에 하나씩 하나씩 차분하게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진학을 앞둔 자녀들이 있습니다. 도우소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 능력으로 좋은 결과가 생기게 하시고 그 진학을 통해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인물로 우뚝 세워지도록 인도하옵소서. 장래의 문제, 만남의 문제, 삶의 문제, 직장의 문제 때문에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도우소서. 하나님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시어서 가장 복된 길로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문이 활짝 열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뜻하신 바 이루어갈 수 있는 자녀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일터가 예수님 안에서 아름답게 깊게 뿌리가 내려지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 있는 일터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 가지 역할들을 감당할 때에 어렵지 않게 하시고 때로 어려움이 있을 때 잘 극복할 수 있는 능력도 허락하여 주셔서 이 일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게 하시고 하나님 일터가 오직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계획하고 준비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도우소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주님을 의지하며 이 일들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 앞에 마음껏 쓰임받는 일터 되게 하시고 사람들에게 유익이 전해지게 하시며 우리 성도들에게도 큰 은혜가 넘쳐나도록 함께 하옵소서. 거래와 투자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준비되고 시작된 거래는 잘 마무리되게 하시고 새로운 거래 투자가 선하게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쓰임받는 하나님 나라에 아름답게 드려지는 복 있는 교류가 있게 하옵소서. 도전합니다. 새로운 열정을 가지고 시작합니다. 성도들의 이 도전과 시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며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아름답게 쓰임받게 하시고 일들로 말미암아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결과도 있게 하옵소서. 일을 추진하는 과정 속에 있사오니 하나하나 단계별로 잘 진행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되는 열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과들이 계속 일어날 수 있게 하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오고 갈 때에 성령의 도우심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담대하게 지혜롭게 모든 역할들을 잘 감당하고 다시 돌아오실 수 있게 하심에 하나님, 우리 출타하는 성도들에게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이 날마다 있게 하옵소서.
북한 땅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지도자들의 잘못된 판단을 멈춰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마음으로 세상 속에 나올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 북한 땅이 얼어붙지 않게 하시고 녹아지며 열려지며 많은 사람을 살리는 땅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북한 땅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세상 속에서 다시 평양 대부흥의 운동이 시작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대한민국에 진정한 평안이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안에서 저희들이 세계 속에서 빛을 발하도록 인도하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저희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 안에서 굳건히 세워지기 원합니다. 안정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말씀이 흥하며 사람들이 모일 때마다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며 영적인 교제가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세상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이 주님 앞에 함께 나와서 저희와 손을 잡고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공동체, 예배의 공동체가 온전히 세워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도들 한결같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쓰임받게 하옵소서. 사람들이 보든 보지 아니하든 오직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성도들 되게 하셔서 주님 뜻 가운데에서 오늘도 형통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서 9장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겔서 9장 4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예루살렘 성읍 중에 순행하여 그 가운데에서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우는 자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하시고 그들에 대하여 내 귀에 이르시되 너희는 그를 따라 성읍 중에 다니며 불쌍히 여기지 말며 긍휼을 베푸지 말고 쳐서 늙은 자와 젊은 자와 처녀와 어린이와 여자를 다 죽이되 이마에 표 있는 자에게는 가까이 하지 말라. 내 성소에서 시작할지니라 하시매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애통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애통함이 없으면 진정한 생명이 오지를 않습니다. 애통함이 없으면 구원받는 것도 불가능합니다. 예수님이 진정한 애통함을 통해서 진정한 사랑을 우리에게 알게 하셨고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애통의 핵심은 인간, 곧 인류의 죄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아프시거나 문제가 있으셔서 애통하신 것이 아닙니다. 죄의 장막이 우리 모든 인간 앞에, 안에 가득 차 있는 것을 아셨기에 크게 애통하셨습니다. 전도서 7장 2절에서 지혜자였던 솔로몬은 장례식에 가는 것이 잔치 모임에 가는 것보다 낫다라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줍니다. 그 이유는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기 때문이다. 이렇게 설명을 덧붙입니다. 모든 사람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이에 살아있을 때, 우리가 생명이 있을 때 우리의 나약함과 죄성을 미리 경험하면서 애통에 동참하라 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세상살이를 살면서 인간에 대해서 실망과 애통하지 않게 될 수 없다. 애통하지 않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 사실도 알려주십니다. 삶에서 박수하고 축하받을 일이 참 많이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아니 더 많이 애통함이 경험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 나라에는 애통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우리는 인간의 비참함에 애통함을 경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삶의 애통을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한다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야 큰 기쁨을 누릴 수 있다. 마치 짙은 그림자가 있어야 빛의 소중함을 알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깊이의 질감을 우리가 느끼려고 하면 빛이 또 같이 비춰져야 그 깊이의 질감도 같이 알게 됩니다. 애통이 그런 역할을 한다는 의미입니다. 애통이 깊을수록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도 훗날 기쁨도 더 커진다 약속하십니다.
어제 우리 자신의 부족함에 대해서 애통할 줄 알아야 한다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구약성경에, 신약성경도 마찬가지지만요, 특히 구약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자주 우리 자신만이 아니라 타인, 인간, 그리고 함께 사는 우리 사회에 대해서 깊은 애통을 해야 한다 강조하십니다. 예를 들어 예레미야서 6장 26절에서 내 백성이 굵은 베를 두르고, 그러니까 베옷을 입고 재에서 구르면서 자기 외아들을 잃은 것 같이 그렇게 애통하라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통해 하라고 하신 이유는 멸망시킬 자가 이제 곧 너희들에게 오기 때문이라고 알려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하나님 앞에서 저지른 아주 잘못된 그러한 반역, 불신, 그리고 불순종, 이러한 다양한 죄성들이 결국 심판을 자초하고 있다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너희가 같이 사는 사회에 대해서 애통을 해야 된다 말씀을 하십니다. 요엘서 1장 13절에서도 애통을 이야기하십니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를 동이고 슬피 울어라, 애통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가 예배를, 소제라고 표현이 되어 있지만요, 예배를 다양한 사회적 이 불의와 잘못된 모습 때문에 성전에서 제대로 드리지 못하는 결과가 생겼다라는 것이 그 이유였습니다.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불순종, 어떤 불신, 이런 것들이 결국 정상적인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하게 되면서 하나님은 마음이 너무 아프시면서 너희들도 내 마음에 동참해라, 이스라엘 백성들아 애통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내용이 바로 오늘 읽은 본문 에스겔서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완전히 저버렸습니다. 그 결과 사회적 부조리와 불의가 가득하게 됩니다. 이에 하나님이 심판을 예고하시는 내용입니다. 먼저 4절에서 도시에서 잘못된 일을 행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깊이 탄식하고 애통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탄식하고 애통하는 사람이 있다 라고 인정하십니다. 이에 주의 사자에게 명령하시기를 주의 사자가 그 애통하는 사람들의 이마에 표를 그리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뒤이어서 주의 사자들에게 다시 명령하시는데 도시 전체를 다니면서 잘못 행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긍휼을 베풀지 말고 다 쳐서 죽이라 말씀을 하십니다. 아주 강력한 처벌을 경고 예고하시는 장면입니다. 이때 이마에 표시가 있는 사람은 절대 가까이 하지 말라. 곧 공격하지 말라. 이렇게 주의 사자에게 명령하십니다. 사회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불신앙, 우상숭배, 악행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애통해야 함을 선명하게 알려주시면서 애통하는 사람은 훗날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실 것이다. 경고하시고 심판하시고 책망하실 때 그때 먼저 애통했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것이다. 분명히 약속하시는 내용입니다. 본문을 묵상하면 이스라엘이 포로 후기 때 이야기를 놓칠 수가 없습니다. 포로 후기 때 활동했던 인물이 에스라 느헤미야입니다. 에스라는 이제 곧 포로에서 고향으로 돌아갈 이스라엘 백성의 현실의 모습에 너무 애통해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고국으로 돌아갈 텐데 그 포로된 지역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오히려 우상숭배를 주저없이 하는 그러한 이웃 나라들과 함께 결혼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계속 잘못된 모습을 주저없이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 에스라가 9장에서 자기 옷을 찢고 자기 머리와 수염을 잡아당기면서 저녁 제사 드릴 때까지, 저녁에 기도할 때까지 기가 막혀 주저앉았다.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에스라가 이제 곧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는데 이런 모습으로는 더 이상 안 된다. 애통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느헤미야 1장에서도요. 느헤미야가 이제 곧 예루살렘이 복구가 될 텐데 예루살렘 성이 완전히 무너졌다라는 소식, 결국 영적으로 무너졌다는 소식입니다. 이 무너졌다라는 소식을 듣고 수일 동안 애통하면서 금식기도 했다라는 표현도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문화는 성경의 가르침과 반대로 가려고 합니다.
잘못된 일에 대해서 애통해야 하는 것을 오히려 왜 그러냐고, 그건 개성이고 개인 취향 아니냐고 반박을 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 성경에 반하는 삶을 살고 있는 것에 대해서 애통하는 마음을 가지면 오히려 애통함을 가진 사람을 비난하고 나무랍니다. 나아가 애통함을 회피하고 무시하려는 경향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냥 모든 것을 다 수용하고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달콤한 사탕만을 나누어 먹으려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사는 사회, 좁게는 가정, 직장, 우리 주변, 잘못된 죄나 악에 대해서 분명하게 애통해야 합니다. 나 자신의 관심사에만 파묻혀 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잘못된 일에 애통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잘못된 일에 애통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도 서서히 무너지게 됩니다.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세상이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 의로워져야 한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 이렇게 갈망하는 사람은 균형 잡힌 애통을 갖게 되면서 세상을 자비로 대하게 합니다. 잘못된 일에 애통하는 동시에 세상에 대해서 지극히 정말 사랑스러워지고 너그러워지고 그리고 생각이 깊어지기 시작합니다. 애통하지 않으면 세상에 대해서 자비가 아니라 비난이 일어나고 온유가 아니라 분노하고 환대하기보다는 거부하고 사랑하기보다는 미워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세상이 불의하다고 비판하는 사람이요, 세상을 더 어둡게 만드는 검은 장막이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세상을 비난하는 사람이 오히려 세상을 찌르는 날카로운 칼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세상에 대해서 사랑하고 자비롭고 기도할 줄 아는 사람은 바로 세상에 대해서 애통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진정한 믿음은 세상이 하나님을 알지 못함에 대해서 애통하면서 그리고 이 세상이 아름답게 세워지기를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진정한 세상에 대한 사랑은 애통에서 시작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저희 주변에, 세상에, 그리고 가정에, 직장에 늘 애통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게 하옵소서. 저 자신을 넘어서 저희 주변에 있는 온전치 못한 모습에 대해서 진심 어린 애통함이 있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맡기게 하시고 주님의 긍휼을 기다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우리가 이 땅을 아름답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은혜와 용기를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가는 곳곳마다 진정한 애통함으로 세상을 밝게 빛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